우선 제가 다니고 있는 교회이고요.
청렴한 교회, 진실됨, 평등,
정직,
유일함,
몰몬경,
계시,
사랑,
평안,
정,
교회에 가는 즐거움이 있는 교회입니다.
저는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많은 교회입니다. <laughs>
성향을 통해서 주님의 길을 따를 수 있는 교회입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따를 수 있는 교회인 것 같아요.
주님께서 이 지상에 계셨을 때 이 세상에 세우신 교회와 똑같은 조직들을 가지고 있는 그분의 회복된 교회입니다.
조용하지만 정감 있고 집 같은 그런 교회입니다.
친형 같은 존재입니다.
가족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가족을 강화시켜주는 교회입니다.
교회를 가면 모두가 저의 가족이고 모두가 저의 부모님이고 항상 가고 싶어지는 곳이에요. 가족들 보러.
저에게는 어머니의 품같이 포근함을 전해주는 교회입니다.
잠시 끝나고 어디를 본다고요? 아, 여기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어렵다.